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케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하기에 온전케 하려 함이니라. 공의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대한민국의 교육계와 교사들, 학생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이 나라 이 민족 가운데 교육은 백년대계라는 말이 있습니다. 우리나라 학교 가운데 언제부터인가 깊숙하게 들어온 세상의 악한 영향들로 우리 자녀들의 공교육을 신뢰할 수 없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진정 배워야 하고 알아야 할 것을 가르치고 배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대적하는 반기독교적인 가치를 심어주고 잘못된 이념을 심어주는 이 나라 교육 현장이 되어버리고 말았습니다. 좌경화된 세력에 의한 교육으로 학생 인권에 있어 학생에 대한 권리만 주장하고 책임은 지지 않는 인권만 강조되다 보니 교권은 무너진 지 오래고 스승과 제자라는 사이에 신뢰와 존경, 사랑이라는 단어가 무색하게 되었습니다. 교사의 꿈을 갖고 교단에 섰지만 꿈을 이루기 전에 교단을 떠나는 교사들이 많다는 안타까운 소식을 전해 듣습니다. 기도하기는 창조의 진리를 기반으로 하는 교육 정책이 속히 수립되도록 교육계의 혁신의 새바람이 불게 하옵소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교육 운영진과 교사들이 세워지게 하셔서 진리가 계승되게 하옵소서. 우리 자녀들이 마약과 음란과 폭력, 동성애, 이슬람교 등 이단과 타 종교 등에 노출되어 있고 나이가 점차 어려지는 청소년 범죄율이 해마다 증가 추세에 있습니다. 그러함에도 청소년 복음화율은 2%라고 합니다. 이것은 교회된 우리의 잘못입니다. 망한 유럽 교회들의 길을 우리 대한민국이 따라 걷고 있습니다. 주님, 우리 자녀들을 이와 같은 악한 영향들로부터 벗어나게 하시고 보호하여 주사 다시금 배움의 기쁨이 되살아나게 하옵소서.
어려서부터 말씀을 가까이 하게 하고 교훈하지 못한 부모 세대인 우리의 잘못입니다. 용서하여 주옵소서. 입시라는 제도 앞에서 우리 자녀들을 바로 인도하지 못하고 예배를 소홀히 하게 했습니다. 공공연하게 학교에서 발생하는 동성애와 음란, 중독, 따돌림, 자살, 폭력으로부터 자녀들을 보호하여 주시고 예배와 진리의 가르침이 회복되는 교육 환경이 되길 기도합니다. 그리하여 요셉과 같이 큰 꿈을 가진 자녀들이 되게 하옵소서. 거룩하고 의로운 자녀들이 주님이 주신 비전을 품고 믿음으로 건강하게 자라나서 이 땅을 변화시키는 영향력 있는 지도자들이 되게 하옵소서. 무엇보다도 교사들이 다음 세대에게 바른 국가관을 심어주고 바른 역사 교육을 시행하도록 교육계가 개혁되어 이 나라와 민족을 바르고 온전한 길로 인도할 수 있는 참된 교육자들을 세워주옵소서. 이 민족 가운데 역사하시고 주님의 나라를 세워가길 원하시는 우리의 스승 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